행정구역 데이터를 가져와서 속성을 살펴보겠습니다. geadmin.org에 접속을 하면 되고요. geadmin.org에 가서 데이터 탭으로 가서 데이터를 다운받습니다. 상업적 이용은 안 된다고 되어 있는데요. Academic use, educational use로 geoadmin 데이터를 가서 파키스탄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았겠습니다. 다운로드 파키스탄을 검색하면 geodata package shape file을 보여주는데요. 저희는 shape file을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데이터를 압축을 풀고요. 압축이 풀리면 QGIS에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QGIS에서 파일을 열 때 Add Data 버튼에서 Data Source Vector 파일 shape file 중에서 최소행정구역 6단위로 추가 하겠습니다.